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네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아름다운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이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내게 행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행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라 하셨나이다. 아멘. 어, 우리 속담 말 중에 어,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라는 말이 있죠. 이 속담은 아무리 비밀스러운 일이라도 반드시 남의 귀에 들어가게 돼 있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어디서든지 어, 말 조심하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매스컴이나 뉴스에서 이런 정치인들이나 어떤 연예인 같은 유명인들을 보게 되면 그 말 실수 때문에 구설수에 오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심코 내뱉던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고 독이 되어 한 사람의 생명을 거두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 말에는요, 얼마나 큰 힘과 이러한 권세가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은요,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과 또 하나님을 비방하여서 그에 따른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우리가 이를 통해서 우리 가슴 깊이 새겨야 할 그러한 교훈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을 다 듣고 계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에게 그 신하들을 보내게 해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믿고 있는 하나님까지 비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절대로 너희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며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되지요. 그런데 이렇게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말을 퍼부었지만 그 당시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을 모욕할 때마다 땅이 흔들리고 하늘에서 우리가 떨어지는 그러한 심판의 일이 벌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시지 아니했던 것 같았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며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비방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번성하고 인생이 잘 풀려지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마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 더 큰 복을 주시는 불의한 하나님으로 여겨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는 모든 소리를 다 듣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 앗수르 왕의 말까지도 빠짐없이 다 듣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왕에게 내가 도대체 누구를 꾸짖고 비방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욕하는 말을 다 듣고 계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 듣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심지어 우리가 무심코 내뱉던 이 한마디 한마디, 우리가 누군가에게 원망하며 그리고 흉보는 그 작은 소리까지 다 듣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언어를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부정적이거나 이 원망의 말은 오히려 우리의 죄의 올무가 되어져서 우리에게 또한 우리에게 속한 공동체로 돌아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진입을 앞두고 원망을 해서 사십 년간 우리 광야 생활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이 진입을 앞두고 열두 명의 이 정탐꾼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그 중에 열 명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 땅의 사람들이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이길 수 없다, 이러한 부정적인 말을 선포하게 되죠. 그러자 백성들이 그 부정적인 말을 듣고 동요가 되어서 불평과 원망의 말을 쏟아지게 됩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걸 이라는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부정적인 모든 말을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대로 이루어지게 됐죠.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 삶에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하나님은 차라리 광야에서 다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이 백성의 말을 들으시고 그들의 말한 그대로 이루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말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의 이 말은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입술의 권세와 이 권위를 우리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뱉는 이 언어의 습관과 입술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모두 부정적인 말과 우리의 마음의 소리까지 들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정적인 언어가 우리의 영혼을 파괴시키고 더 나아가 우리 공동체를 서서히 무너뜨리는 암적인 존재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는 교훈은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입술을 극히 싫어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왕이 내뱉는 그 말 중에서 특별히 이 교만한 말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 말씀이죠. 내가 네게 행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한 말을 한 이 앗수르 왕을 지금 진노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셨다는 것이죠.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요, 사람이 아니라 짐승으로 다루겠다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만큼 하나님께서는요, 이 교만한 말을 굉장히 싫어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우리들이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교만한 말은 이 교만한 마음과 굉장히 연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보게 되면요, 그 사람 하는 말을 보게 되면 어떠한 사람인지 우리가 잘 알게 됩니다. 이 교만한 마음을 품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입으로 교만한 말이 나오게 되고요, 또한 그것이 행동으로 나오게 됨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이 마음을 더욱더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 보면 노하기를 더디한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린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이 성을 빼앗는 사람보다 지혜롭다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데 특별히 이 교만한 마음을 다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앗수르 왕은 여러 나라를 정복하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세상적으로 너무나 잘 나가니까 눈에 바라보이는 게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까지, 하나님의 그 위상까지 그보다 높아지는 이 교만한 마음이 그 앗수르의 왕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성도님들, 하나님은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만한 마음을 멀리하시고 항상 우리가 겸손함으로 우리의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말에 따라오는 결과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뱉는 이 언어를 통해 복을 주시는 분이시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에 맞는 이 말을 통해 저주를 행하신다는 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라고, 그만큼 우리가 이 언어의 습관을 잘 길들여져서 더욱더 우리 믿는 자에게 허락한 이 입술의 권세를 잘 활용하시고 더욱더 하나님께 허락하신 넘치시는 복을 어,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불평의 말이 아닌 감사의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주의 언어가 아닌 남을 살리는 축복의 입술을 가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부정적인 언어를 통하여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가정과 또한 공동체가, 우리의 영혼이 패망되어 버린다는 이러한 결과를 깨달으시고, 언제나 우리가 감사의 언어, 기쁨의 언어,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셔서 하나님께 주시는 이 풍성한 은혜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신 이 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에 오셨네. 온 땅이 주의 나심 기뻐하며 희망의 아침 밝아오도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라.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주의 뜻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세. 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억눌림이 사라져. 기쁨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기리세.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하리. 다 선포하세. 주님 크신 능력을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